안녕하세요. 산이조아입니다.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셨나요? 지금 편안한 시간이신가요? 편안한 시간에 예쁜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사라봉을 향해서 가는 길입니다. 고고!
여기는 사라봉 전망대입니다. 오늘도 역시 해무가 끼어서 깔끔한 낙조는 조금 보기 어렵겠고요. 불그스름한 색상이 참 예뻐요. 그래서 한참 바라보고 서 있는 중입니다. 비행기가 지금 하늘 높이 날아가고 있어요. 또 비행기를 따라서 카메라를 옮겨봅니다.
그럼 편안한 시간 되시고요. 늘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사라봉에서 산이 좋아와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